예레미야서 49장에서 51장까지는 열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50장, 51장은 우리 바벨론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대한 말씀이 제일 깁니다. 반 이상이나 됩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들, 애굽도, 블레셋도, 다메섹도, 모압, 암몬 다 말씀했지만, 에돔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그에 비해서 바벨론은 제일 길고, 그들 다 합친 것보다 바벨론에 대한 말씀이 더 깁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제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제 앞에 있는 나라들은 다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망하잖아요. 그럼 바벨론은 어떻게 되는가? 이제 바벨론도 망한다는 이제 그런, 그래서 최후에 이제 심판받는 게 바벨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준비하신 바벨론을 향한 무시무시한 심판, 그게 나오고, 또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준비해 주신 영광스러운 축복, 그게 나오고, 그게 막 뒤섞여서 나옵니다. 반복해서. 그래서 바벨론 멸망, 하나님 백성의 축복, 또 바벨론 멸망, 하나님 백성의 축복. <laughs> 이것이 뭐 한 5번 정도, 이게 후렴구처럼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50장, 51장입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로 바벨론과 갈대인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예레미야는 어떤 선지자입니까? 예, 친바벨론 선지자라고 오해받은 거죠. 예, 매국노입니다. 매국노. 반민족주의자입니다. 예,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자꾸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일본에게 항복하라고 자꾸 이야기하면 그 사람 누구 편입니까? 우리나라 사람입니까? 일본 사람입니까? 예, 그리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이 뭐라, 내 종이라 그랬거든요. 예, 하나님은 두 종이 있다 그랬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종이고 느부갓네살 왕도 내 종이고, 예, 한 종은 말씀으로 깨우치고 한 종은요, 예, 힘으로 깨우치고, 예레미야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예, 그리고 예루살렘 멸망했을 때 바벨론은 예레미야에게 굉장히 우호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하고 같이 가자. 근데 예레미야가 안 간다. 그래서 참 우호적이었습니다. 이제 그 예레미야 입술로부터 이제 바벨론에 대해서 어떤 말씀이 나오는가? 이제 2절입니다. 너희는 열방 중에 광포하고 공포하라. 길을 세워라. 숨김없이 다 이야기해라. 바벨론이 함락될 것이고 벨이 수치를 당할 것이고 므로닥이 부스러질 것이다. 벨은 바벨론의 주라는 뜻으로 수많은 신들을, 바벨론이 섬기고 있는 수많은 신들을 벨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므로닥은 뭡니까? 예, 므로닥이 무너진다 했는데 바벨론 국가의 최고의 신입니다.
느부갓네살 왕 시대에 최고로 숭배받던 신이 므로닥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 뭡니까? 에월 므로닥입니다. 에월이란 것은 아들이란 말입니다. 누구의 아들? 최고의 신의 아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 다음에 이제 아들이 되는데 아들이 여호야긴을 이제 다 이제 감옥에서 풀어내고 좋은 옷을 입히잖아요. 그 에월 므로닥. 왜 이름이 에월 므로닥이냐? 예, 느부갓네살 왕 당시 최고의 신의 아들이 바로 이제 에월 므로닥이다. 그래서 에월 므로닥입니다. 그런데 다 어떻게 된다고요? 다 부스러집니다. 다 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맙니다. 3절 이는 한 나라가 북방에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케 하여 그 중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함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하여 그 땅은 버린 곳이 됩니다. 이 북방은 침략군이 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어디서부터 오는가? 북에서부터 온다. 그래서 이게 꼭 방향을 뜻하는 게 아니고요. 동서남북의 북이 아니라 북은 항상 침략군이 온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 북이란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내가 연합국을 북방에서 일어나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는 거죠. 그래서 메대와 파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겁니다. 일으켜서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을 다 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이 로마가 굉장히 대단한 나라인데 나중에 어떻게 로마가 페르시아한테 집니다. 그래요. 황제들이, 로마 황제들이 페르시아 왕에게 무릎 꿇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참, 로마가 어떤 곳입니까? 모든 길은 로마, 팍스 로마나. 예, 그랬던 로마가 어떻게 됩니까? 예, 페르시아 왕에게 무릎을 꿇고 그것을 돌로 새겨가지고 페르시아는 그걸 그렇게 자랑하고 로마 황제들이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영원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바벨론이 일어나기 전만 해도 앗수르가 최고였죠. 근데 바벨론이 앗수르를 다 무찔러 버립니다. 세상에 그런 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바벨론이 또 어떻게 된다고요? 북방에 오는 나라로 인하여 완전히 초토화돼 버립니다. 그러면 그 초토화시킨 페르시아는 또 어떻게 됩니까? 알렉산드리아에서 완전히 또 초토화돼 버립니다. 알렉산드리아는 또 어떻게 됩니까? 로마에서 완전히 초토화돼 버립니다. 로마는 또 어떻게 됩니까? 예, 고트족입니까? 그 반달족에 의해서 또 초토화돼 버립니다. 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은 돌아옵니다. 자, 이제 또 이제 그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해 하나님 백성의 영광스러운 미래가 번갈아가면서 나온다 그랬잖아요. 나오는 거죠. 그와 함께 유다 자손이 돌아옵니다. 아, 여러분, 이게 이제 시험거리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먼저 돌아옵니다. 이스라엘은 사마리아죠. 유다는요, 예루살렘 아닙니까? 유다만 돌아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사마리아, 예루살렘, 이스라엘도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12명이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12지파가 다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과 유다가 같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축복받을 때 좋다가 남이 축복받는 거 보면 시험에 들잖아요. 저 사람 자격 없는데 왜 저 사람 축복하십니까? 나는 자격이 있고 나는 수고했고 나는 기다렸는데. 그러면 아직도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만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옵니다. 이들은 뭡니까? 이들은 사마리아이고 유대인과 상종도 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회복시킬 때 이스라엘 자손도 같이 회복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요셉을 시기하잖아요. 왜 시기합니까? 형제의 마음이니까 시기하는 겁니다. 부모의 마음이 되면 절대 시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으로 성숙돼야지만이 다 품을 수가 있는 거지, 그러지 않고 그 자녀의 마음을 갖고는, 그 역량 갖고는 절대 품을 수가 없습니다. 야곱은 다 품잖아요. 그런데 형들은요, 요셉이 미워 죽겠는 거죠. 요셉이 죽어도 뭐 어떻게 돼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버지는요, 요셉의 채색 옷을 붙잡고 막 울잖아요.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고 그와 함께 유다 자손이 돌아오고 그들이 다 울며 그 길을 행하며 하나님 여호와를 구합니다. 5절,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어버리지 아니할 영영한 언약. 여러분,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것입니다. 과거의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은 과거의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은 오늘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영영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이 하나님의 말씀 약속이거든요. 이거 지키라는 거 아닙니까? 그 계명인데 그 계명은 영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오는데, 돌아와서 이들은 다시 뭘 지킵니까? 모세에게 준 출애굽 때 받은 그 언약을 다시 지키는 겁니다. 6절, 내 백성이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회고하는 거죠. 잃어버린 양떼입니다. 그 목자들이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며 하였으며 그 산 작은 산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이스라엘 백성이 행한 두 가지 죄, 예레미야서 2장 13절 나오죠. 하나는 생수의 근원 대신 여호와를 버린 거고, 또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입니다. 근데 그 웅덩이는 물을 저축하지 못할 웅덩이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수고합니다. 쉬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그 터진 웅덩이에 물을 계속 부으니까 찬 것 같았는데 보니까 똑같아. 찬 것 같은데 똑같아. 이게 지금 우리가 세상살이죠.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차고 나면 될 줄 알았죠. 이것만 물 부으면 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붓고 나니까 또 어떻게 됩니까? 또 고민이 생겨. 또 문제가 생겨.
쉴 곳을 잊었습니다. 쉴 곳을 잊었습니다. 야, 여러분, 이 두 가지 재앙. 그게 오늘날 현대인들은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토크빌이 이런 이야기 했는데요. 미국 사람 미국에 가보니까 이제 귀족이 없잖아요. 미국은 전부 민주주의 평등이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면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옛날 귀족 제도는 그렇게 안 됐습니다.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해봐도 소용없는데. 근데 미국 가니까 너무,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막 과수원에 나무가 있기 전에 또 이사가 버린대요. 집을 지은 다음에 그 집에서 편하게 살기 전에 또 다른 데로 가버린대요. 얼마나 바쁜지. 이 현대인 우리들 다 좀 놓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돼요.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도와주시고 역사하신 그 하나님. 우리는 고아가 아니거든요. 고아는 혼자 아무도 없잖아요, 의지할 사람이. 그래서 계속 일해야 돼요. 우리는 고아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아다니, 이 산 저 산, 이 우상 저 우상. 예, 이 우상 좋은 줄 알았는데 보니까 금방 싫증나. 또 저 우상 누가 소개가 가봤는데 또 싫증나. 또 답이 아니야. 그래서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저긴가 또 저긴가. 이제 그만, 그만. 이 정도 했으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 속았으면 충분합니다. 이제는 뿌리 대신 예수님 붙잡는, 말씀 붙잡는, 십자가 은혜를 붙잡는 것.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참된 쉼이 있는 거예요. 자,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죠? 이제 목자가 없으니까 막 방황하죠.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은 여호와 의로운 처소며 그 열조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은즉 우리가 무죄하다. 그래서 바벨론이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스라엘을 막 학대했다는 뜻입니다. 8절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 도망하여 갈대의 땅에서 나오라. 이제 바벨론은 지금 멸망하고 있다는 걸 예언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빨리 나오라. 수염소같이 해라. 이게 이제 수염소는 뭐냐면 양의 우리가 열리면 제일 먼저 뛰쳐나오는 것이 바로 숫양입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 좀 1등으로 내가 교회 가리라. 1등으로 가리라. 1등으로 내가 가리라. 아무도 없을 때 내가 교회 좀 엎드려 있으리라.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이 고등학교 때부터 이 아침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 형은 늘 아침에 일어나기 괴로워. 근데 저는 그냥 벌떡벌떡 일어나요. 그래, 학교도 제일 먼저 갔어요, 고등학교 때. 학교 가면 아무도 없어요. 얼마나 좋은지. 근데 그놈이 또 한 명 늘 일찍 오는 놈이 있었어. 걔는 와서 막 운동장을 뛰더라고. 운동장을 막 뛰더라고, 걔는.
여러분, 좀 아무도 없을 때 좀 일찍 순양, 참 우리 열렸을 때 그냥 꽉 뛰쳐나가는 순양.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바벨론에 미련 두지 말고 꽉 뛰쳐나와라. 그 말씀입니다. 13절 바벨론이 무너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진노로 인하여. 여호와의 진노로 인하여. 예, 이거는 역사적인 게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관하심으로 바벨론이 무너지는 겁니다. 11절 바벨론이 그들의 항우를 버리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의 화살을 아끼지 말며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모든 나라가 다 여호와께 범죄하고 있죠. 모든 나라가 다 우상을 섬기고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훈을 주시기 위해 특정한 나라들에게 하나님의 징계를 보이시는 겁니다. 사실은 어느 나라도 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당당한 나라는 한 나라도 없습니다. 15절 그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여 보수하라. 17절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 또 회고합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지금 왔다 갔다. 그들이 사자들이 그들을 따더라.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그래서 이제 앗수르 왕이 먹었던 북쪽 이스라엘 사마리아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리고 이제 남쪽 남았다가 바벨론 왕이 먹었던 이제 그 남쪽 유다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 왕 그 땅을 벌할 것이다. 내가 벌한다. 내가 벌한다. 19절 이스라엘은 다시 그 목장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가 갈렙과 바산에서 먹을 것이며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에서 만족하리라. 만족하리라. 제일 비옥한 땅입니다. 제일 비옥한 땅. 예, 거기가 어디냐 하면 갈멜산이 있는 곳. 제일 비옥한 땅. 그래서 갈멜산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 막 얼마나 비옥한지. 누가 이스라엘을 사막이라 했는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것 같은, 그게 바로 갈멜산에서 쭉 내려오면 이스라엘 평야가 쫙 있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에 푸른 초장이, 목자가 인도하는 곳이 바로 푸른 초장이라는 말이죠. 처음에는 자기가 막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이, 목자가 인도하는 곳이 제일 푸르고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만족이 있는 거죠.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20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 그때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발견치 못하리니, 왜냐하면 내가 다 사했기 때문이다. 다 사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의로워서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다 사했기 때문에. 이제는 뭡니까? 새 출발하는 겁니다. 새 출발하는 거죠.
돌아오는 자에 위해서 대단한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도 유다도. 그래서 여기도 20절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발견치 못하리. 그러니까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이럴 때 나오면 유다는 좋아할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앞에 누가 먼저 나옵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분이 확 나빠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장해야 돼요. 성숙돼야 돼요. 이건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에요. 성숙돼야 돼요. 자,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게 참 어렵습니다. 내가 하나님부터 은혜 받는 거는 괜찮고 다른 사람 은혜 받는 거에 대해서는 기분이 안 좋고. 근데 여기도 보십시오. 죄악이 찾을지라도 없는데 처음엔 누구 죄악입니까? 이스라엘의 죄악. 그 다음에는요, 유다의 죄. 주님께서 다 당신의 이스라엘 12지파 모든 걸 다 용서하시고 이제 이들을 새롭게 출발하게 하신다. 이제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4절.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오늘도 보혈로 깨끗이 씻었는데. 그래서 우리는 십계명에, 사도신경에 뭡니까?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주기도문에 뭐가 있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다 사함받은 것을 우리는 믿고 감사하면서 시온의 대로를 향해서 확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바벨론은 열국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막대기로 쓰임받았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치는, 또는 에돔을 치고 애굽을 치는 하나님의 막대기. 그러나 그 막대기는 불 속으로 이제 던져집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바벨론이 가장 강할 때 예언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예언이 바벨론 멸망하고 난 다음에 예언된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대한 말씀을 할 때 이때는 언제냐면 바벨론이 제일 강할 때입니다. 벌벌 떨 때요, 바벨론 앞에서. 예, 바벨론 앞에서 벌벌 떨 때 이때 이 예언이 딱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항상 돌아갈 곳, 영원한 언약, 그것을 늘 기억하며 우리는 그걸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0절, 화했도다 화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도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 오늘 본문 이후부터 바벨론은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큰 세력을 우리는 누구라고 불렀는가 하면 바벨론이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바벨론은 로마입니다. 로마가 얼마나 무서운지 이 당시만 해도, 요한계시록 이때만 해도 최고의 번성지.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로마 황제 별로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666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사야 40장 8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여러분, 참 꽃, 풀 다 마르고 다 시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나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히브리서 12장 28절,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 백성입니다. 다 망할 겁니다. 다 사라질 것이고 다 시들어 버릴 것이고, 그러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 영원한 나라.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언약, 영원한 말씀, 영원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